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립토노마드 비트고래입니다. 오늘은 비트겟 수수료 할인을 받고 있지 못하는 분들이 문의가 너무 많으셔서 비트겟 수수료 할인을 받고 다시 가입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비트겟 거래소는 한번 가입하면 탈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수료 할인 적용을 받고 가입하지 못한 분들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가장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은요, 다시 재가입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탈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재가입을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일단 수수료 할인 받으실 수 있는 링크가 지금 보시는 영상의 더보기 설명란에 이렇게 할인 적용 가능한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피씨 버전, 그리고 모바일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모바일 버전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피씨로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피씨 버전 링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모바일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화면은 똑같이 이렇게 나오실 거고요. 보통 처음에 핸드폰으로 많이 가입을 하셨을 텐데, 이제 핸드폰으로 가입을 하셨던 분들은 여기 옆에 이메일 회원 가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회원 가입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메일 주소를 웬만하면 업비트나 빗썸 국내 거래소 메일 주소와 동일하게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일 주소를 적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비밀번호 설정 똑같이 대소문자를 특수기호 포함해서 여덟 자리 이상으로 설정해 주시고 똑같이 비밀번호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할인 코드가 정상적으로 적혀 있다면 회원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마지막으로 이메일 인증하는 단계와 퍼즐이 나옵니다. 퍼즐과 이메일 인증을 맞춰 주시고요. 혹시 이메일이 오지 않는 분들은 해외에서 전송하는 것이기 때문에 스팸 메일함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가입이 잘 되셨다면 이제 수수료를 다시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신원 인증에 대한 문제가 조금 있을 수가 있는데요. 기존 핸드폰으로 가입을 했던 분들은 신원 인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라이센스로 신원 인증을 하셨던 아이디는 꼭 로그아웃 하신 다음에 지금 새로 만든 계정에 똑같이 신원 인증을 신청하시면 문제없이 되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안 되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기존 아이디에 로그인 하셔서 여기 밑에 고객센터에 한국말로 실시간 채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 채팅으로 신원 인증을 취소해달라고 문의를 주시면 아마 본사에서 신원 인증을 취소해 줄 겁니다. 그런 다음에 새로 가입한 이메일 주소로 로그인 하시고요. 신원 인증을 똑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원 인증하는 방법은 컴퓨터보다는 모바일로 진행해 주시는 게 셀카 찍는 단계에서 조금 더 편리합니다. 핸드폰, 모바일 영어로 비트겟 어플 검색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플을 다운받아 주신 다음에 모바일에서 신원 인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수수료 할인 적용을 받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홈페이지 맨 밑에 수수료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선물 카테고리에 수수료가 이제 영 점 영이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영사 퍼센트 메이커, 테이커의 수수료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수수료 할인이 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수료 할인을 받지 못한 분들은 다시 재가입하는 방법을 활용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차피 탈퇴가 되지 않는 부분이라 재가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휴대폰 번호를 예를 들어 에스케이텔레콤을 이용하신다면 에스케이에 전화해서 듀얼 번호 신청을 하신 다음에 똑같은 이제 통신망에서 번호를 하나 더 생성하신 다음에 재가입하시면 똑같이 신원 인증에 무리 없고 핸드폰 번호로 로그인이 되니 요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입하는 방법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은 지금 현재 위에 나오는 영상을 클릭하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 제 이전 가입 방법과 이제 신원 인증 방법 그리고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다시 시청하시면서 차근차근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빠르게 달아주시면 제가 보자마자 답변해 드릴 테니 댓글 달아서 질문해 주시고요. 항상 선물 거래는 이제 많은 연습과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무리수 두시고 무작정 도박하듯이 선물 매매를 진행하시면 안 되고요. 꾸준한 공부와 경험을 많이 쌓으시고 올바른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비트겟 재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영상 하단에 수수료 오십 퍼센트 평생 할인 받으실 수 있는 링크 참고하셔서 가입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도 올바른 정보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